전문인 선교사 선서를 하심으로 전문인 선교사 교육을 시작하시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창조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성령님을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주관하시는 주로, 성삼위일체 주 예수 그리스도로 섬기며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기록된 성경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그 계명을 성실하게 지키고 이행하며 자랑스러운 전문인 선교사의 신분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한다. 우리는 모든 교파와 교회들의 차이를 인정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께 쓰임받는 지체로 여기며 영적인 눈으로 마음의 평강을 보고 영적인 귀로 참 생각을 듣고 몸으로 의의 행동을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진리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할 것을 다짐한다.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부름을 받고 교육을 받은 후 전문인 선교사 사명을 위해서 세상으로 보냄을 받은 사명자로서 세상에 어렵고 힘들고 소외된 이들을 찾아 전문인 선교를 통하여 일자리를 창출해주고 그들과 함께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모든 민족 앞에 하나님의 대리대사 직무를 수행한다. 안녕하십니까? 정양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음의 디모데 후서를 심으라는 주제로 디모데후서 사 장 강해를 시작하시겠습니다. 귀를 만족하게 하기 위해서 스승을 모아들이지 말라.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로 오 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하나님 앞과 산 행동과 죽은 행동을 심판하시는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여러분이 우리 몸에서 행동하심과 그분의 생각이 나타나심과 그분의 평강의 나라를 두고 엄숙하게 명령합니다. 진리의 복음을 전파하십시오. 기회가 좋든지 나쁘든지 꾸준하게 선포하십시오. 끝까지 참고 견디면서 사람들에게 교육하고 책망하고 격려하십시오. 사람들이 건전한 진리의 복음을 싫어할 때가 올 것입니다. 그때 그들은 자기네의 길을 만족하게 하기 위해서 자기네 욕심에 맞춰 마음에 맞는 스승들을 모아들이고 그 스승들을 찾아다닐 것입니다. 그들은 건전한 복음과 진리는 멀리하고 꾸미는 이야기에 정신이 팔릴 것입니다.
그러나 그대는 언제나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고난을 이기며 건전한 진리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여러분이 받은 그 사명을 안수하십시오. 의의 면류관을 찾으라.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나 바울은 이미 내 피를 부어 희생 제물이 될 준비를 하여 세상을 떠날 때가 되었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훌륭하게 싸웠고 달려갈 길을 다 달렸으며 믿음을 끝까지 굳건하게 지켰습니다. 이제 나에게 의의 면류관이 마련되어 있으므로 의로운 재판장이신 주님께서 그날에 그것을 나에게 주실 것이며 나에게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 몸에 나타나시기를 사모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대는 속히 나에게로 오십시오. 데마는 세상을 사랑해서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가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갈라디아로 가고 디도는 달마디아로 가고 누가만 나와 함께 남아 있습니다. 그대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십시오. 마가는 내가 하고 있는 일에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나는 두기고를 에베소로 보냈습니다. 그대가 올 때에 드로아의 집에 두고 온 내 외투를 가지고 오고 또 책을 가지고 오십시오. 특히 양피지로 만든 책을 꼭 가지고 오십시오. 복음을 전할 때 악착같이 반대하는 자들이 나타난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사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구리를 제공하는 알렉산더가 나를 해하고 몹시 괴롭혔습니다. 그 행실에 대하여 주님께서는 그에게 마땅한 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그대도 알렉산더를 경계하십시오. 그는 우리가 전하는 진리의 복음을 악착같이 반대한 사람입니다. 내가 처음으로 법정에 섰을 때 내 편에 서서 나를 도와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모두 나를 버리고 다 가버렸습니다. 그러나 나를 버리고 가버린 그들에게 주님께서 엄벌하지 않게 되기를 빕니다. 주님께서는 나와 하나가 되셔서 나에게 이길 힘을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진리의 복음을 완전하게 전할 수 있게 하시고 그 진리의 복음을 모든 이방인들이 들을 수 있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주님께서 나의 모든 악한 일들에서 건져주시고 구원하셔서 그분의 하늘나라로 들어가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분께 영광이 영원 무궁토록 있기를 빕니다. 아멘. 브라스가와 아굴라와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해 주십시오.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도 몸이 아파서 밀레도에 남겨두었습니다. 그대는 겨울이 되기 전에 일을 마치도록 서둘러 오십시오. 르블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오와 그 밖의 모든 형제도 그대에게 문안합니다. 성령님께서 그대의 몸과 하나 되시기를 빌며 주님의 평강이 은혜로 그대와 항상 함께 있기를 빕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